백삼십사 페이지지, 그치?
네.
자, 거기 선생님이 지금 프린트 뽑아준 거 백삼십사 페이지라고 쓴 거 봐봐. 보여요?
네.
거기 번호 나와 있는 거 다 있지, 위에.
네.
어. 그리고 한 줄 요약, 이걸 읽어봐봐. 이 백삼십사 번에 나와 있는 지문은 한 줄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인류사, 인류사에 있었던 다양한 토론의 형태.
오케이. 이 지문의 내용을 세 단계로 좀 요약을 해봤어요.
음.
첫 번째 어떤 내용이다?
토론은 언어 그 자체만큼 오래된 것이며 역사의 전 과정을 거치며 많은
전 과정의, 과정을 거치며
해왔다.
많은 형태를. 이 번.
고대 로마에서는 원로원의 토론이, 그리스에서는 아테네 시민들로 구성된 시민 배심원단 앞에서 정책 변화를 옹호하는 주장을 펼치는 형태의 토론이 있었다.
세 번째는
인도에서의 토론은 종교적 분쟁 해결을 위해 이용되었고 왕이 토론대회를 후원하기도 했다. 중국에서도 청담이라 불려지는 오랜 전통의 토론이 있었다. 그 토론에 도교와 유교의 학자들이 참여했다.
오케이. 자, 우리 이 본문에 등장하는 주요 단어를 한번 봅시다. Senate는 원로원.
음,
원래 다음 시간에 올 때는 미리 공부해가지고 준비를 좀 해가지고 와야 됩니다.
네, 네,
이 번에 critical은
비판적인,
비판적이라는 뜻도 있고 중요한이란 말도 critical, 결정적인 어, 그런 뜻을 나타내 주면서 쓰입니다.
네,
그 다음에 conduct는
음,
그건 construction, <laughs> construct 할 때 그거 conduct는 원래 동사로 쓰이면 수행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네, 네,
carry on처럼. 근데 여기서는 명사로 쓰였는데 운영 이런 말로 씁니다. 운영.
네,
Advocate는 옹호하다. 옹호하다. 어, make one's case 그러면 누구누구의 주장을 펼치다 그런 뜻입니다.
네,
주장을 펼치다. Religious controversy는
종교적
논쟁, 논란 이런 거지, 그쵸?
음, 음,
그 다음에 pure talk는
순수 대화,
음, 이걸 청담 이렇게 얘기합니다. 청담.
아, 선생님이 사실 이 삼 단계, 그전에 너 나하고 할 때 이 삼 단계 없었지?
네.
그냥 종이만 주지 않았냐?
아직.
어. 종이 줬더니 제대로 지문의 내용을 한 줄로 요약도 잘 못하고 내용을 좀 삼, 이렇게 세 가지로 일단 어쨌든 무조건 셋으로 분류하라. 그것도 그냥 해석 갖다 붙여놓기 바쁘더라고. 조금이라도 뭔가 요약을 하려고 해야 되는데 잘 요약이 안 돼. 그래서 이거를 반을 거기를 찢어가지고 이 앞에다 붙일 수 있잖아, 이렇게.
어디에? 이 방이요?
반을 접어봐. 제일 위에 것만 예를 들어 반을 접어. 그럼 찢을 수가 있다 이거지. 나중에 찢을 수가 있다.
네.
그 찢어갖고 위에다가 스카치 테이프 이렇게 붙이면 되잖아.
네.
그 백삼십사 페이지 앞에다가
네.
이렇게 이렇게 한다는 얘기지. 이렇게 한 다음에 스카치 테이프 붙이면은 이렇게 넘기면 되잖아.
네.
이렇게. 그러면 백삼십사 페이지 네가 나중에 보기 전에 그거 지금 삼 단계 요약한 거 그것만 일단 쭉 읽어보면 어, 이 백삼십사 페이지 나오는 지문은 뭐에 대한 얘기네?
네.
아, 핵심적인 내용들은 이러 이러 이런 것들이 있네. 여기에 중요한 문, 아, 단어들 중에서 이런 단어들이 있고 아, 문법은 이런 것들이 있구나. 뭐 그러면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한번 정리하고 백삼십사 페이지를 다시 읽어보면 어, 복습할 때 굉장히 유리하다 이거지. 내가 수업하다 보니까 단어도 하나도 찾아보지도 않고 태어나서 처음 보는 지문인데 독해를 들어가니까 단어 뜻 쓰기 바빠. 그래서 잠깐 수업 전이라도 이 지문에 나오는 것 중에 이 정도 단어는 알아야 돼 하는 것들을 거기다가 이렇게 정리한 거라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 다음에 거기 봐봐. 핵심 문법. 보면은 use 동사의 쓰임이 있습니다. use 동사의 쓰임. 자, be used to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면 무슨 뜻이야?
이걸 써?
뭐뭐 하기 위하여 사용되다. be used to ing 그러면
어, 하는데 익숙하다.
used to 플러스 동사 원형 쓰면
뭐 하고 했다.
음. 그렇게 use 동사의 쓰임도 길라잡이 구 다시 일 쪽에 있거든요. 꼭 그, 그 길라잡이 찾아가지고 참고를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네가 길라잡이 갖고 왔으면 딱 거기를 펼쳐가지고 잠깐 확인하고 넘어가고 그렇게 하려고 했던 거야. 이거 다 하나하나 뭐 use 동사가 be used to 플러스 동사 원형 그러면 뭐뭐 하기 위해 쓰이다. be used for 다음에는 명사 나와야 된다.
그 다음 be used to 플러스 ing 그러면 익숙해지다인데 used to 뒤에는 동작 동사 나오면 뭐뭐 하곤 했다. 상태 동사 나오면 뭐뭐이 있었다. used to ing는
익숙한.
used to ing는 무조건 틀린 거야. 그런 표현 없어요.
아, 그냥
어. 그- 그런 표현 없어. 그 다음에 주어가 무생물일 때는 be used to 플러스 ing 또 없고 무생물이 익숙해질 수는 없잖아. 어, 그거 지금 정리한 거고 분사구문이 뭔지 얘기해 보세요.
주어가 같을 때 접속사를 안 쓰고
자, 거기다 써봐. 왼쪽에다가 왼쪽 여백에다가 분사구문에 대해서 우리가 분사구문을 제대로 배우려면 또 시간 한참 걸리는데 실제 우리가 시험 볼 때나 독해할 때는 기본적으로 이것만 알면 거의 다 안 거라고 볼 수 있어. 자, 분사구문 제목 쓰고 내가 분사구문이 뭐야 그러면 네가 이렇게 얘기하면 돼. 일 번 동부사라고 부르고요. 이 번 어, 컴마 앞에나 컴마 뒤에 나오는 ing. 삼 번 구십 퍼센트 이상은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러면 분사구문에 대한 설명에 구십 퍼센트를 한 거야, 그냥. 이해됩니까?
네.
내가 똑같은 거 물어볼 거예요. 계속해서. 분사구문이 뭐라고?
동부사.
동부사라고 하고 또
콤마 앞이나 콤마 뒤에
나오는 ing.
나오는 ing.
해석은
뭐뭐 하면서.
거의 뭐뭐 하면서라고 한다. 그거예요. 거기 보세요. 컴마 찍고 offering prizes for the winners, 승자에게 어, 우승 상품을 어, 제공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자, 삼 번 보겠습니다. know라는 동사가 수동태로 쓰일 때는 뒤에 나오는 전치사가 뭐냐에 따라 다르지요. 잠깐 전화 좀 받아볼게요. 와이프 전화. 자, 그래서 be known for 하고 be known as 둘 다 무슨 뜻이야?
알고 있는.
아니, 무슨 알고 있는 수동태라니까.
알려진.
뭐뭐로 유명하다. 뭐뭐로 알려졌다 그런 말인데 X be known for Y 그러면 X는 Y로 유명하다. 근데 오른쪽에 X be known as Y도 X는 Y로 유명하다 그런 얘기야. 근데 무슨 차이가 있냐? Be known as 그러면 X와 Y가 equal 관계야. equal 관계.
예를 들어서 김병만은 김병만은 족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김병만은 족장이라 되잖아요. 근데 김병만은 정글의 법칙으로 유명합니다. 그러면 김병만 equal 정글의 법칙 돼요? 안 되잖아. equal이 안 되는 게 for고 equal이 되는 게 as라 이거.
음,
됐어요?
네.
어, known to 그러면 누구누구에게 알려져 있다. known by 그러면 누구누구에 의해 알려져 있다. 누구누구에 의해 알려져 있다. 어. 어. 이해되지?
네.
<coughs> 자, 과거분사는 뭐가 과거분사예요?
과거분사는 피피.
그렇지. 뭘 꾸며준다? 명사를 꾸며주는 피피 그러면 되는 거지. 명사를 꾸며주는 피피. 개념은 좀 정확하게 알- 알아야 되는 거지, 그치? 명사 바로 앞에나 명사 바로 뒤에 나오는 피피야. 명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이미 끝난 일이고 수동 완료고. 알겠죠? 자, practice, 관행 이런 말이지. 관행.
네.
known as 그랬으니까 뭐뭐로 알려져 있는 관행. 이렇게 known이 피피로서 practice를 꾸며준다 이거지.
네.
관계대명사 주격은 뭐 우리 이번에 나오는 건데 대삼각형 쳐보세요. 대삼각형 치고 보니까 that 이후에 주어 있어요, 없어요?
네.
없지? 어, 주어 안 나왔으면 주격인 거고 목적 안 나왔으면 목적격인 거고 그런 거지. 그래서 that 이하의 콘테스트, 시합인 거지.
네.
어, 또는 경연일 수 있고요. last는 지속하다 이런 얘기니까 어, for a day and a night, 하루 밤낮 동안 지속될 수도 있는 그런 경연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지.
네. 네.
관계대명사 이후는 그 앞에 선행사를 꾸며주는 거지. 관계대명사 공부할 때 조심해야 될 게 뭐야? 수의 일치 조심해야 되는 거지. 선행사가 관계대명사 바로 앞에 나오는 단어일 수도 있고 그 앞에 전치사 구가 나올 때는 묶여있는 거 안에 걸 수식해 줄 수도 있고 그 전 거를 수식해 줄 수도 있는 거지. 그런 것도 조심하면 되는 거고. 자, 그런 내용을 어, 바탕으로 해서 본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문 봅시다.
어, debating is as old as language itself. 토론이라는 것은 언어 그 자체만큼이나 오래된 것입니다. 그리고 has taken, 띠고 있습니다. 지니고 있습니다. 많은 형태들을 지니고 있습니다. Throughout human history, 인간 역사 전체에 걸쳐서 많은 형태를 지니고 있다. 이런 얘기죠. And 앞에는 음, 현재형이 쓰였고요. And 뒤에는 현재 완료가 쓰였지, 그치?
네.
어, 여기 many 다음에 또 뭐가 나온다, 항상?
음,
음, 복수형사, 복수 나오는 거지, 그치? Much로 쓰면 안 된다는 거 조심해야 되고. 근데 복수나 단수에 다 쓸 수 있는 게 뭐야?
몰라도
또,
어
a lot of, lots of, plenty of 이런 것들은 어, 셀 수 있는 것이나 없는 거에 상관없이 다 쓸 수 있는 거지, 그치? 어, 많은 형태의 토론이 역사에 걸쳐서 쭉 어, 존재해 왔다 그랬으니까 그건 역사에 어떤 시기에 어떤 토론이 있었냐 그런 얘기를 뒤에 예를 들면 뭐 그런 얘기인데 예시문이 지금 제공된 거지, 그렇죠? 고대 로마에서는 원로원에서의 토론이 was critical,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원로원에서의 토론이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누구에게? 어디에 있어서? To the conduct of civil society and the justice system, 시민사회와 사법체계의 conduct, 뭐라 그랬어요? 아까? 운영에 아주 중요한 것이 바로 원로원에서의 토론이었습니다. 됐지요? 자, 로마에서는 그랬고, in Greece, 그리스에서는 advocate for policy changes, 어, 정책 변화에 대한 옹호자들이 옹호자들이 would routinely, 일상적으로 make their cases, 그들의 주장을 어, 펼치곤 했습니다. Before citizen juries, 시민 배심원단 앞에서. 이 시민 배심원단은 composed of hundreds of Athenians로서 수백 명의 아테네 사람들로 구성되어진 시민 배심원단들 앞에서 이런 얘기지. 자, 이 composed of가 또 뭐로 쓰인 거야, 지금?
어,
과거 분사로 쓰인 거죠? 근데 이거 조심해야지. Composed of 뭐로 구성되어진 이런 말인데 이거 consist of 이렇게 쓰면 돼요, 안 돼?
아니요.
안 되죠. 왜냐하면 이렇게는 괜찮아요. consisting of 수백 명의 시민 배심원단들, 아, 수, 어, 수백 명의 아테네 사람들로 구성되어진 할 때 consist는 자동사기 때문에 준동사로 바뀔 때 피피를 쓸 수가 없어. 과거분사를. 일반 동사 과거형만 consisted of 이거 쓸 수 있거든요. 이거를 consisted of 그러면 그냥 멍하니 있다가 다, 잘못하면 당할 수 있어요. 이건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태를 쓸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consisting of 그러면 어 이거 왜, 왜 능동이 나왔지? 어, 이상한데? 저거 맞는 거야. 자동사기 때문에 준동사로 바뀔 때 ing밖에 안 돼요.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입니다. 저거는. In, India, 인도에서는 토론이 여기 유동사 나왔지, 그치? be used to 플러스 동사원형 나왔잖아요. 그 뭐뭐 하기 위하여 쓰여졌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네.
토론이 종교적 논쟁거리들을 해결하기 위하여 쓰여졌으며 and was a very popular form of entertainment. 대단히 인기 있는 오락의 형태였습니다. 아, 토론이 오락이 될 수 있다는 게 참 대단한 거예요. 그렇죠?
네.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거 많잖아요, 지금요.
백분토론.
그 백분 토론도 있고 또 뭐 연예 프로그램으로 해가지고 막 이것저것 토론해. 어떤 게 맞냐 뭐 해가지고 유명한 사람들 데리고 나와서 그 사람들은 어떻게 했는지 막 물어보고 막 그러잖아, 그렇지? 지금 야한 것도 막 그런 식으로 하고 여기서도 이제 그렇게 토론이 오락의 하나로 또 쓰여졌다는 거죠. 자, Indian kings, 인도의 왕들은 심지어 sponsored, 후원을 했대요. 어, 대단한 토론 대회를 후원하기도 했대. 뭐 하면서?
창을 제공한다.
그렇지. 중국도 has its own ancient and distinguished tradition of debate. 중국도 자기 자신만의 고대의, 그리고 원래 distinguished가 구별하다 그런 얘기지, 그렇죠? 구별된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뛰어난 토론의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Beginning in the second century 에이디. 자, AD 한 이백 년 정도에 시작을 하면서 시작을 했을 때 아, 시작을 한 아, 시작하면서 아, Taoist and Confucian scholars, 도교 그리고 Confucian 유교의 학자들이 engaged in, 참여했습니다. 어디에? 어떤 관행에. 자, 또 known, 아까 우리 과거분사 나왔지, 그치? 뭐뭐라고 알려진 그런 관행에 참여했느냐면 pure talk, 청담이라고 알려진 그 관행에 도교, 유교의 학자들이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그 청담에서 이런 얘기죠. In the pure talk인데 전치사 in이 빠졌지. 자, in which를 쓰던지 아니면 and there, 거기서 이런 말 하기 위해서 어, 아예 where로 바꿔버리든지. 됐지요?
아, 이게 틀린 겁니다.
그러니까 in which를 쓰던지 아니면 where 이라고 썼어야 된다는 얘기지. 어, 어, 청담이 어떤 것이냐면 그들이 학자들이 어, 토론했던 그런 그 talk지요. 어, 무엇에 대한 토론을 했던 거예요? 영적인 철학적 문제, 영적인 그리고 철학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토론을 했던, 누가 앞에서?
힘들어.
청중 앞에서. 그것도 어디에서? 경연대회에서. 어떤 경연대회? 하루 밤낮 하루 종일 지속될지도 모르는 그런 토론 대회에서 청중 앞에서 어, 영적인 문제들, 철학적인 문제들을 놓고 학자들이 아, 다투는 어, 그런 토론이 있었다. 그런 얘기지.
네.
자, 다시 한번 한 줄 요약해서 백삼십사 페이지의 example 무슨 얘기다?
인류 사이에 있었던 다양한 토론의 형태.
음, 됐지요?